예, 갑니다. 멀쩡한 놈이 국수 한 그릇을 먹고 튀어. 저
어이! 감사해!
예, 갑니다. 예. 예? 아, 강호 이야기는 공짜 안주가 아니라고요. 내 맘이지. 아, 그 제주를 하나 준비하긴 했는데, 아, 이게 원래 박수를 받고 해야 되는 건데 박수 칠 수 있으시오? 어? 칠 수 있네. 그러면 자, 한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순간 포착 잘 해야 할 것이오. 간다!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겠어. 아이, 박수 조금만 치니까 이게 원래 잘 됐는데. 자, 순간 포착 잘해야 할 것이오. 차! 좋다, 가자! 우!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시도 때도 없는 혈겁에 어린아이 길바닥에 땅고 어떤 아이 혼자 길을 떠난다. 가도 집도 절도 깨지고 부서지고 천하의 훌훌 단신 길 위에 살아간다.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시도 때도 없는 혈겁에 길 위에서 살아가는 아이는 숨쉬듯이 무와 협을 배운다. 음식을 구걸하고 술 한잔 얻어먹고 이야기를 주워듣고 무공을 훔쳐다가 소년 고수가 된다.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초시세가 무한 탐욕에 화시세가 멸부지와 당하고 초시세가 나는 새도 떨군다. 초시세가 막내 아들 초요 신의 횡포를 막아보려고 남북과 동서로 내달렸으나 무엇도 바루지 못하였으니 허망함에 쌍무종행하는구나. 바람 한 점 없는 절벽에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절벽 위에 우뚝 선 백의소년 절벽 아래 내던져진 정의소년. 강호의 역사는 절벽에서 이루어진다. 과연 그러한가?